할렐루야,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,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아멘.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비유하면서 말씀하셨는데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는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비유에 대한 내용은 어떤 사람이 밭에서 엄청나게 많은 금은보화를 발견하였고 그 금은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게 된다라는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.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, 천국은 정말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습니다. 세상은 알지 못하는 이 보화를 여러분들은 발견하고 여러분들은 이 보화를 더욱더 사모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답게 천국문을 향하여서 더욱더 전진하고 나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길 바랍니다.